원래 평소에는 여행 어떻게 다니세요?
주로 호텔로 가죠.
호텔로 가세요?
네.
호텔,
그러니까 우리가 장기 여행으로는 이렇게 이제 집에 하는 건 요번에가
음, 음,
처음이야.
처음이지, 그지?
음, 음,
5성급보다도 싸고, 그죠? 그냥 먹는 것도 신선하고, 골프장도 가깝고, 그리고 또 좋은 사람이랑 오니까 더 좋고.
음, 음, 그죠.
음,
그 리얼하지. 예, 우리가 호텔 가면 보는 게 정해지는데 여기 오니까 이
음,
음,
동네를 돌아볼 수 있으니까 어떻게 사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음,
음,
그게 좋고 또 특히 가고시마는 그 야채라든지 먹는 게 아주
음, 음,
음,
풍부한 동네 같이 보여요.
음,
그래서 저렴하고 일단 저렴해.
음,
음, 음.
음,
여기 트램이 되게 가까워가지고 그
음,
음,
전차가 그거 타면 아주 시내 중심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뭐 도시 속에 살다가 사실은 조금 빠져나와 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온 곳이기 때문에 오히려 주말에 시내를 갔더니 복잡하더라고요.
음, 그치. 아, 그래요?
<laughs> 예, 집에 오니까 와, 역시 집이 최고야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아, 그렇구나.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택시를 한 번 안 탔다, 그지?
음.
그러니까
사실 한 달 살기라는 게 그 삶을 정말 체험해 보는 거잖아요.
음, 그죠.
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하듯이 빨래도
음.
음,
하고 밥도 해 먹고. 일단 빨래 세탁기 있는 거 너무 좋습니다.
음.
<laughs>
우리는 사실은 그래서 옷을 조금 가져왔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가져와서.
아, <laughs> 그렇구나.
그냥 딱 세 번만 가져오면 돼.
예.
그러니까 일단 날씨가 그러니까 지중해성 기후처럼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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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늘은 엄청 시원하고 바람도 시원하고 그래서 빨래도 잘 마르고 하여튼 여러모로
음.
음, 네.
가고시마는 사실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일본에서 골프를 치는 여행도 처음이에요. 저희가 다른 곳은 많이 가봤지만
음,
음.
근데 굉장히 그 골프장들도 퀄리티가 좋고 제일 중요한 건 한국처럼 복잡하지 않고
음, 음.
그럼.
아,
황제 골프라고 <laughs> 들어보셨는지
아, <laughs> 네네.
음.
이제 그 정도였어요, 저희.
어,
우리 샤워하면요,
예.
네.
우리밖에 없었어.
아, 진짜요?
<laughs> 그리고 식당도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밖에 없었고.
음. 음.
야,
장을 얼마나 많이 보셨어요?
우리 하루
우리는 좀 자주 봤지.
하루에 한 번씩 봤죠?
아니 이틀에 한 번은 거의.
아니, 하루에 한 번씩 오늘.
의외로 여기가 한번 밥을 해 먹기 시작하니까
감사합니다. 음,
음.
쉽게 잘 해 먹어지더라고요.
음,
슈퍼가 앞이니까.
오, 쌀도 엄청 맛있어.
예, 예.
밥을 먹으면.
음,
쌀이 맛있어.
그래서 네, 야채 이런 게 굉장히 신선하고
딱, 딱
음, 음,
엄청 좋아.
그리고 한국 분들도 와서 좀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막 크고 과일이 크고 막 당도가 올라가야 좋은 상급인데 여기는 유기농으로 만든
음, 음,
음,
느낌이에요.
어,
음.
그러니까 과일이 작고 뭐 토마토도 뭐 적고 뭐 엄청 달고 귤이 이러지 않는데 되게 신선하고 맛있어요.
어, 음, 이렇게 농약 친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없고, 음,
느낌이 아니에요. 뭐 유기농 슈퍼 간 느낌. 음.
빵도 싸잖아요. 빵도 몇 개 하나에 천 얼마니까.
일본 빵이 진짜 맛있잖아요.
음,
네.
식자재 마트가 가까우니까 그래서 이게 그거는 우리가 먹는 거는 별로
음.
음,
보시다시피 별로 준비할 게 없잖아요.
맞아요.
음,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냥 그래 올리브
아침에 야채 씻어서 이렇게 딱 하면 되니까.
음, 음, 맞,
발사믹 그 두 개 있으면 되고 밥은 쌀은 좀 있으 파니까 바로 밥 만들면 되고 그다음에 뭐 저 빵도 맛있는 게 좀 있으니까 그냥 와서
어, 음, 음,
그렇죠.
그냥 하면
맨날
음, 음,
되고 김도 팔고
즉석밥도 있고. 네.
맞아, 맞아.
다 팔어.
이게 음식 먹는 거는 진짜 간단해.
음,
어, 사과.
남자들이 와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게
어.
음,
내 같으면 그날 저녁에 친구가 딱 준비해 놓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밥만 퍼가지고 먹으면 돼. 김치도 파니까 이게 뭐 전혀 뭐 불편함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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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우리가 매일 요게 요대로 먹었어요. 매일.
우리 남편은 베이컨과 달걀, 오믈렛이나 뭐
계란 후라이, 베이컨하고 계란. 달걀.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로 이렇게.
이런. 예.
호텔식으로 먹고 나는 김하고 뭐
어,
현미밥.
샐러드하고 현미밥 이렇게 먹으면 되고 현미밥도 팔더라고 저게.
음, 맞아.
사실 일본의
넓어.
음, 네네.
집치고 되게 넓은 집이잖아요. 여기가 쓰임새도 많고
그래, 엄청 엄청 넓은 거지.
음,
맞아요.
저희 여기 완전히 회의 뭐 서로 토론도 하고 너무 재밌는 테이블 이거 너무 마음에 든대요.
아, 요거, <laughs> 그래요?
아, 그래서 아, 우리 것 같아.
이 다이닝 테이블 언니가 이거 사고 싶다고 할 정도로.
아, 이 테이블.
<laughs>
여긴 거실이 진짜 넓은 거야.
음,
음, 네.
일본에 이렇게 넓은 집이.
아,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아, 진짜.
<laughs> 네.
아, 편해. 일단
음,
너무
구조 자체
음,
깔끔하고
구조가 편해.
음,
센스가 조명이나 이런 게 너무 분위기
음.
그지.
있고 마음에 들어요.
너무 기는데.
아니, 여기가 또 좋은 게 아침에 일어나면 좀 방해될 수 있잖아.
음, 음,
요거 딱 문 닫아놓으면
음, 맞아.
음.
음악을 크게 틀어도 안 들리는 거야. 너무 좋더라고 이게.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예, 이게 이제
이게 딱 쳐져 있고 그냥 완전히 하면 좀 방해받거든.
음, 음.
음,
근데 구조가 딱 되게 잘 좋은 것 같아 그냥.
맞아요. 맞아. 여기 문이 있는 게 너무 좋은
음.
음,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갖고 내가 좀 음악 좀 크게 틀었습니다.
음.
안 들리셨죠?
음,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러니까 호텔하고의 그 차이 같아요.
음,
이렇게 이제
음,
맞,
호텔은 그냥 딱 한 룸 안에 있으니까 부부라도
음,
음,
부딪히는데.
개인적인 어떤 그런 걸 이제 저 같은 경우 남편 이제 108배 할 때 화장실에 가 있는다든지 이래야 되잖아요.
<laughs> 음, 어, 음, 음,
근데 여긴 다 문이 닫혀 있으니까
음.
맞아요.
그런 호텔보다 훨씬 편리한 것 같아요.
음,
그래, 나는 100% 좋아. 이거는. 또 뒤에 저것도 있잖아.
음, 음. 소파 이렇게.
저 소파에서 뒤로 누우면 얼마나
네.
어,
편해. 그렇게 야, 저,
여자끼리 얘기하고 남자끼리 얘기하고 넷플릭스도 바로
그렇죠.
음,
세팅을
네네.
아,
해놓으셔서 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
시청하고
다행이네.
아예 그래.
그것도 너무 세심하게 배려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집 구조가 이렇게 딱 이렇게 놀기 좋게 돼 있어.
예, 저 구조가 진짜 마음에 들어.
음,
정말 괜찮아. 정말 괜찮아.
편하게.
음.
그러니까 잘 사람은 가서 자도 방해받지 않고.
음, 음. 예.
그죠, 그죠, 그죠.
자기가 뭐 급한 일 있으면 여기 가서 하면 되고 또 인터넷 와이파이 다 되니까 나는 저쪽에 다 설치해놨잖아.
음. 아, 그러네요. 이거 컴퓨터랑.
그렇지. 또 저 여자 끝내줘요.
아, 그렇구나. 저기 앉아서 컴퓨터 하시는구나. 아, 잠깐만.
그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지.
업무도 보시고.
너무 이래 보는 거지.
아니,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야.
캠이 딱 땡기면 되잖아. 이게 요게 끝내주더라니까. 이게 아 이렇게 내 멀리 보고 이래.
어. 아니, 거의 워크스테이션을 설치해 놓으셨네요, 여기.
그럼 뭐 캐나다에 그 오래 있어도 뭐 아무 상관없어.
오래 있어도 돼. <laughs> 한 달 있었어야 돼.
아, 왜냐면 교통만 있으면 되니까.
네.
저기 와이파이가 연결돼 있으니까.
네네. 그리고 여기 너무 아늑하게 이렇게.
그래.
예.
남이 뭔 소리 하든 내 저 관여하지 말고 난 저쪽 가서 내 볼일 보면 되니까.
어.
일단 웰컴 레터 <laughs> 이게 따뜻하게 느껴졌고 이름을 다 써서 엽서를 다 준비해 주시고 그다음에 프로그램이나 지도 뭐 가볼 만한 곳 되게 세심하게 준비를 하셨다.
아, 웰컴 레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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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런 게 느껴져서 무슨 문제가 생기면 항상 매니저님한테 연락을 드려요.
그죠.
그럼 바로 응대를 해주시니까 편해요.
음.
사실 그런 부분이.
음. 음.
식당 어디 가고 싶은데 좀 알려주세요.
음.
그러면 바로 알려주시니까 예, 그런 부분도 편하고 이런 것들이 여기 와서 사실 택시를 부르거나 차를 어레인지하거나 이런 걸 항상 했었거든요, 제가.
알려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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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치앙마이 갈 때도 여행사 통하지 않고 제가 직접 다 골프장
음.
음.
예약하고 자동차 어레인지하고 이렇게
진짜요?
그렇지. 우리 다 했죠.
했었어요.
보름치를 다.
근데 너무 편한 거예요, 사실은.
음.
그래도 여기 일주일에 한 번 청소 서비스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날은 이제 물론 저희가 계속 청소기가 있어갖고 한 번씩 돌리고 이렇게 하는데 딱 나갔다 왔는데 또 뭔가 이렇게 호텔처럼 딱 깨끗하게 정돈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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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그것도 좋더라고요.
음.
네.
중간에 뭐 우리 딸이 오거나 뭐 이렇게 하면 이불값만 내면 가능하다.
음. 음. 그럼요.
그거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두 딱 가격을 듣자마자 너무 싸다. 무조건 가자.
괜찮다.
음.
아, 그래서 같이 오신.
이래가지고 사실 이 팀이 결성이 된 거예요.
아, 그런 거구나.
네. 근데 저희가 사실 여기 일본은 약간 시골이다 보니까 여기가 가로등이 없잖아요.
아, 네네. 어둡죠.
어둡더라고요.
예.
그 이제 저희 밥 먹고 들어오는 길에 여기 근처 이제 식당들 좀 다녔는데 들어오는 길에 제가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음.
그 JR역.
아, JR역 타미야마.
음.
<laughs> 거기 스타벅스 있다 이래갖고 아, 그 다음날 아침 운동 삼아 JR역 가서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사올까 하고 길을 미리 한번 알아놔야지 하고
네네. 음. 음. 네.
식도양은 요거 좀
혼자 걸어갔거든요.
네네. 음.
되게 안전한 곳인 것 같아요.
음. 맞아.
여기 안전한 데지, 여기가.
음.
네, 진짜 친절하더라고요.
음.
예.
뭐냐 뭐 일단 말이 안 통해 좋았어.
그러니까 괜히 말 통하면 관광지 가갖고.
말이 안 통해가지고 막 그 한글이 없어.
어.
그래.
어.
공부해서 다 읽어 이제.
<laughs>
그니까.
맞아.
아니, 그
그래.
그런 게 있네.
사람이 이거를 시키니까 이거 한 병 시키면 안 된다 그러는 거야.
<laughs> 너무 커서.
그러면서 샘플로 이걸 가지고 진짜 이거 먹을 거냐고.
좀 적당하게 시키라고. 근데 결국은 남았어, 사실. <laughs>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 갔을 때
<laughs> 착해, 그지 사람들이.
아, 맞아.
이 작가 처음 갔을 때 그래서 처음 갔는데
아, 진짜 양심이 없었어.
아니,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를 많이 구경했어, 오히려.
이제 아무도 모르니까 처음 와가지고 이제 그 언어도 모르는 상태에서 와가지고 막 버벅거리면서 막 그 구글 번역기
어.
어.
재가지고 음식을 시켰는데 첫날은 그게 제일 기억 남아.
너무 재밌었어. <laughs>
왜냐면
맞아, 맞아.
어.
나중에 좀 지나니까 내가 글을 알아.
어.
그러니까.
그냥 읽을 수가 있잖아. 그러고 이 나라 사람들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됐으니까 그냥 아주 친절하니까 나도 일본을 뭐 여러 번 왔지만은 호텔 먹으면 그런 걸 경험할 수가 없죠.
그지, 그지. 어.
영어가 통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치, 그치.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 여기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하고
맞아, 맞아.
완전 로컬.
둘이 앉아가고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맞아, 완전 맞아, 맞아요.
로컬이니까.
그래 막 사라 내게 주세요. 이것도 <laughs> 그게 접시 이제 빈 접시 내게 주세요.
그치. 맞아, 맞아.
이 말을 이제 아무나 나가서 한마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laughs> 그치.
그래.
했는데 뭐라 하냐면 아 왜 음식을 시켜놓고 또 시키냐고 이런
아,
살아 있는데 한 살아
거야.
어, 어,
나왔는데
한 사람 나왔는데.
우리가 봤을 때 사라잖아.
어, 그치, 그치.
<laughs>
그런데 이게 뭐
너무 어린애들처럼 너무 좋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유치원생들 한글떼기처럼 간판을 다 읽어보는 거야.
어, 어.
저 우리 마트
어.
네.
내가 시끄러거든. 스토어 아 이렇게 제가 하는 말이 스토어.
아, 영어네. 이러면.
스토으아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왜 이게 이렇게 하고 그게 그것도 글자를 알아보는 재미도 솔솔한 거야.
진짜, 진짜.
그럼요. 아, 그게 이 사람아.
맞아.
바이소리.
그러니까 2주만 더 있었으면 다 뗐는데.
이제 나 이제 집에 가서 한자만 조금 공부하면
어.
아니 그러니까 다음에 오면은 이제 뭐 공부 좀 해갖고 이제 많이 읽겠지.
가고시마 대학에 이제 유학을 오든지 해야겠네.
아니, 저희 분위기나 이런 건 어떤 것 같아요, 도시가?
일단 쇼핑을 목적으로 해외에 오신다면 별로 비추.
어, 그치. 쇼핑할 곳이
예.
그렇지, 그렇지.
많지 않으니까.
왜냐면 한 달 살기는 쇼핑하는 게 아니니까.
쇼핑은 뭐.
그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내려놓고 그냥 이곳에서 세상과 조금 떨어져서 약간 쉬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사니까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면 남편이랑 무조건 뉴스를 봤어요.
음, 음.
저희 인도네시아 살지만 한국 뉴스.
아, 음, 음,
뭐 아주 습관적으로.
음.
근데 여기서 하니까 뉴스를 한 번도 안 본 거예요.
어,
그냥 아침 음악을 들어요. 나도 모르게.
어,
왜냐면 이제 친구랑 좋은 친구랑 함께 하는 것도 있으니까 좋은 분위기로 계속 뭔가 힐링을 하고 싶다.
네. 어, 음, 음, 음,
이곳에 왔으니까 편안하게 쉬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근데 저희는 음악으로 시작하고 마지막에 음악으로 끝을 내고
음. 아,
음.
그리고 또 똑비에서 준비해준 고스톱으로 게임도 잠시 하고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고스톱. <laughs>
그리고 또 우리는 또 좋았던 게 일어나는 시간이 다르잖아요.
음.
다르니까 이제 미연 씨네가 일부 하고 나면
<laughs> 1부, 2부.
아, 먼저 일어나시고,
<laughs> 그러니까 아침 일찍 골프장을 가야 된다 그러면
예. 남
네, 네, 네.
같이 하는데, 그러니까 누가 먼저 일어나면 언니가 먼저 일어나거나 하면 이제 또 와서
어, 어, 어.
예.
그냥 누가 되는 대로 이제 야채를 씻으면 되니까 씻어놓고 이렇게
음, 음,
음,
해놔요. 그러면 준비된 사람이 먼저 먹어. 그냥 이렇게 좀
그치, 그치.
근데 맞아.
편안하게.
우리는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우리는 밥을 먹는 시간이 아침 11시 정도고 석헌 씨는 7시 예,
<laughs> 6시 반. <laughs>
어, 진짜 일찍
이러니까 예, 여긴 또 일찍
네.
일어나시는구나.
일어나는 집이고 하니까 그래서
팀이고.
음, <laughs> 뭐 먹고 나면.
일부 먹고 나면 또 뭐 <laughs> 우리 또 2부 오고
이게 10시에 나가는 우리 보통 골프 안 치는 날은 1부, 2부가 있고 골프 치러 가는 건 어쩔 수 없이 이제 같이 모여야 되고, 예, 같이
네. 다 같이 먹어야, 빨리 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는 준비하고 우리 준비한 거 남편들은 이제 설거지하고.
음,
예.
음.
그래.
그러니까요.
갑자기 요약이 되는 게 이렇게 그 호텔하고의 장점을 치면 다른 이제 같이 간 일행들하고
음,
음, 음,
친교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현지인처럼 시장 보고 살아볼
예, 그래, 그래.
음, 그치.
수 있는 것도 있고 골프만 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일 아쉬운 게 우리가 그지 이렇게 어디 가면은 그때 호텔 갔을
음,
음, 예.
때도 그랬잖아. 고스톱 치고 싶은데 못 치고
음.
그래, 저
각자 방으로 가버리니까
같이 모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밖에 그 어디야
맞아, 맞아.
정말
로비에
그 로비 앉아
로비에서
앉아가지고
로비에서
떠들고,
에이,
어,
우리 로비에 앉아서 그때 저거 했잖아.
그치.
눈치 보면서 눈치 보면서
게임했지 게임.
아니 카드 했지 카드.
카드지.
아, 로비에서 카드 하셨어요?
카드하고 그것만 한 이제 1, 2, 4, 3, 6, 3, 6.
아, <laughs> 진짜요? 로비에서?
어.
아, 그러셨구나.
예, 예, 아무것도
그런 게 안 되니까 여기는 그래 그런
그치.
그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저 호텔에 갔다면 술 한잔 먹려면 돈도 보통 싸지
그치, 그치. 네. 음.
그치.
않잖아요.
그죠.
그럼.
뭐 우리 잠깐 모두 20만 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매 끼를 이렇게 돈을 내고 사 먹어야 되잖아, 사실은.
그런데 아니 맥주 한잔 맥주 한 마신다 그래.
사실은 돈도 많이 들어갔어.
근데 그 비싸니까.
맞아요.
근데 여기는 뭐 다 있으니까 진짜 그러면 이 앞에 이자카야 뭐 그 얼마 비싸지도 않고
그 이자카야도 갈 수 있고 선술집.
그지, 그지.
<laughs> 예, 예, 예.
선술집 그것도 괜찮고 그것도 우리 가서 또 우리 저 뭐야 구글 번역기 사용해가지고 <laughs> 그 나는 고기 없는 거 뭐야 되고 저는 고기 이래 먹는데 근데 첫날 갔는데 좋았어요.
<laughs> 메뉴판 보면서 <laughs> 재밌었어, 그게.
근데
저희가 딱 그 100만 원씩 딱 냈거든요.
100만 원씩. 그러니까 10만 엔씩
네네네.
10만
거의.
어, 어.
원씩 냈는데 이제 제가 쓰고 있는데 아직 그 다 안 썼어. 한 가구당 지금 한 100만 원 들었어요.
정도 2주에.
예.
근데 거기 참고로 <laughs> 골프장 가면 맥주를 꼭 마셨고
아, <laughs>
아,
이게
그치.
마셨고
맥주가 비싸더라고요.
아, 음,
추가 그것도 다 포함됐어요.
그리고 뭐 이자카야 술집에서도
음.
음,
마셨고 또 비싼 샤브샤브도 한번
어, 술 먹고.
음,
갔었고.
음,
갔었고 그거 다 포함해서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밖에서 외식하는 거랑 마트 장 보는 거랑 다 해서 2주에 100만 원이 안 되게 쓰신 거네요.
다 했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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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래 그래 그러니까 저
근데 되게 풍족하게 샀거든요, 사실은.
네.
뭐, 진짜 뭐 사고 싶은 거 다
우리 많이 샀어.
어,
정말로.
샀어요. 예, 그런 게
어.
풍족하게.
음.
하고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우리가 이제 막 이렇게 뭐 이분도 그렇고 돈 아끼고 뭐 얼마 이런 게
음.
아, 우리 돈 안 아껴.
아니니까. 근데 만약에 이제
<laughs>
맞아.
호텔이나 이랬으면 술 먹고 싶으면 술집에 따로 가야 되고
어휴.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럼.
밥 먹고 싶으면 식당 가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가 정말 잘 먹고 정말
어.
어.
음.
음,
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아 진짜로 우리 진짜 먹는
음.
너무 잘 드셔 집에서보다 더 잘 드셔.
거는 아니
예, <laughs> 그러니까
네. 우리 다 살쪘습니다. 중요한 건.
어, 그게 중요한 거다.
<laughs> 우리 샤브샤브 집을 갔는데
받으니까.
음, 음,
이제 언니랑 저랑은 그 비용이 4천 뭐 몇백 엔인
맞아 맞아.
음, 음,
거예요. 이제 뭐 다른 건 3천 몇
아주 아주
음. 어, 어,
세트 코스 메뉴가.
럭셔리하게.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우리 남편이 이거 한 두 개만 시켜도 된대. 우리가 이거 1인 1메뉴일 거다.
어, 어,
가격이 분명히 그렇다.
그니까
막 이랬어.
어, 어, 어.
그쵸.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시키고 보니까 하나에 두 명 정도 먹을 수 있는 거더라고요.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서울에서 생각할 때 가격을 비교를 하니까
이 정도 코스면
그냥 당연히 그걸 왜
맞아.
어,
물어보냐. 그냥 당연히 이건
어.
우리가
1인분이다.
어.
여보 그러지 마, 묻지 마, <laughs> 시켜야 돼.
그런 나도 묻는다고 해서 안 물었으면 했어. 아니
어.
나 그때 또 야단 맞아갖고 또 약간
그게
맞는 말 했는데.
기분 상할 뻔했어.
아, 내가 그랬어요?
아.
아, 그러니까
<laughs> 아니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그래, 그래.
아니 너무
나 혼자만
너무 싸서.
당연하게 45,000원이면 1인분이지.
아니 내가 무슨 돈을 아끼려는 것도 아닌데.
코스가 1인분이
그러니까 전체 요리
응.
45,000원이지.
디저트까지 되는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맞아.
그리고 우리는 1인 1메뉴일 거다. 언니랑 나랑 둘이서.
나는 다도체요.
어, 다도체요.
그럼 저도 다도체험.
최고.
음,
그죠?
Me too.
그렇죠.
음.
녹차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알려준 정보가 없어가지고 사실 잘 몰랐어요.
음, 어, 어,
뭐 마차가 뭐고 호지차가 뭐고 녹차가 뭐고 뭐 이렇게 깊이
음.
음,
공부해 본 적도 없고 사실은 그전에는 마시기만 했지 뭐 특별한 관심을 가진 적이 없으니까.
음, 음,
근데 직접 녹차를 말려도 보고 어떻게 손질하는지 알고 나니까 훨씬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잖아요.
어, 음,
그리고 진짜 좋은 녹차가 뭔지
음,
음.
시음을 하고 나니까 아, 우리가 먹은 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음, 어, <laughs>
<laughs> 와인을 마시듯이 끝맛이 입안에 남는 향기가 정말 달랐어요.
아주 그냥 음.
어, 진짜.
진짜 다도 체험 한번 가볼 만해.
그러니까 칠한이 뭐 이 가고시마가 뭐 녹차 생산 1위라고 하니까
그죠?
음,
일본에서 오시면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도 체험.
음,
근데 보통 우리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는 녹차가 보면 약간 쓰잖아.
네.
음,
나 써서 잘 안 먹거든 그걸.
음,
맞아.
근데 여기서 먹어보니까 나 처음 알았죠. 그 먹는 법하고 그
음,
음,
먹은 게 야 맛이 전혀 다른 맛인 거야. 내가 먹은 거는 정말 그 산 차 중에서 좀 낮은 걸 먹은 거고.
음, 어, 음, 음,
우리도 다음에 이제 녹차도 이제 지금 커피를 많이 애용하는데 녹차와 이제 커피를 적당히 섞어가지고 다니는 게 좋겠다 이런데
음, 음.
항산화 음식.
<laughs> 어, 그렇구나.
근데 맛이 완전히 다르더라고.
입안에서 그 이제 체험을 했잖아. 일단
음, 음,
음.
미각적으로 체험을 하고 나니까 아 이제 이게 좋은 거를 이제 예, 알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또 좀 구매를 하고
음, 음, 음. 아, 좀 사셨어요?
많이 샀어요.
네네.
아, 많이 사셨어요?
<laughs> 우리는 많이 샀어요.
아, 아,
거기는 강요하는 거 없었어. 우리가 알아서 너무 맛있어갖고 많이 샀지.
음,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그거였어요. 저 패키지 투어를 몇 번 다녀봤는데 가면 옵션 투어가 있잖아요.
음, 음.
보면 무조건 방문 뭐 강요는 아니지만 거길 들으면 무조건 나오기 어려워.
맞아, 맞아.
근데 저희가 이번에 갈 때도 너무 좋아서 그 맛을 또 한국 가서 먹고 싶고 선물하고 싶다 해서 산 거고 그 선생님이 알려주신 식당을 갔는데 그게 대박이었어요.
음, 음, 음.
정말 자그마한 일본 가정식을 파는 뷔페예요. 근데
어,
음.
정말 접시가 요만요만한데 계속 이제 뭘 만들어 내오시는데 너무 다양하고 맛있고 하나하나.
어, 어.
그래갖고 제가 똑비로 오시는 분 다도체험하면 꼭 여기 가셔야 된다.
그래야겠다.
저희가 구글에 리뷰 안 올리는데 올렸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게 꼭 이제 골프 치러만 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저 동네 다니면서
음, 음,
음,
뭐 맛집도 다니고 그 다음에 이 나라 문화 체험도 하고 슈퍼마켓 체험도 하고 말은 잘 안 통하지만 구글 Translate
음,
음, 음, 음, 음,
가지고 대화도 하고 용기 있게 그런 것들이 이제 다 경험으로 쌓이는
음,
그치.
거지.
음,
예. 꼭 골프만이 아니고
음,
음,
뭐 2주 한 달 살기 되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